안녕하세요. 친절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이고요. 차량 등급은 구인승 시그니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옵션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헤드램프는 엘이디 프로젝션 타입이 들어가 있고요. 앞 펜다 부분 깨끗하고, 그리고 앞쪽 휠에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문과 뒷문 모두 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뒤쪽 휠도 큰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뒤쪽 휠에 약간의 생활기스 외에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문과 앞문 모두 다 깨끗하고요. 앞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앞쪽 휠에도 아주 작은 생활기스 외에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네트에도 크게 돌틴 자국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방에는 모니터링 팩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슬라이딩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차선 이탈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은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현재 키로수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유보내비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링 팩 옵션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surround view 옵션과 후측방 모니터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walk-in 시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운전석에만 약간의 사용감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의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열과 삼 열에는 사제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탈착하시면 되고요. 듀얼 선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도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카니발 차량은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도 웬만한 옵션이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은 아니지만 거의 풀옵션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관 같은 경우에도 키로수가 어느 정도 있지만 어, 정말 깨끗하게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흠잡을 곳이 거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운전석 시트에만 아주 약간의 사용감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교체하고 많이 운행을 안 하셨기 때문에 아직 많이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거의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판매 금액은 제목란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친절한 중고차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판매하기 때문에 중간 마진 없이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